역시 베컴과 긱스는 뭐가 있다잉?
Yes!
와. 오, 씨발, 야, 이거 어디 하고. 야, 이거 어디 하고, 와. 야, 드디어 만난다. 어? 야, 잘 지냈어요?
아유, 잘 지냈습니다. <laughs> 아, 처음이어가지고.
기훈이 내가 업어 키우는 사람이야.
네. 아, 맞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큰 애를 업어갖고, 키가 안 큰 거 아니야. 그죠? 어시스트도 많지 않아요?
아유, 많죠. 예.
얼만큼이죠?
지금 110개 하고 있습니다.
K리그 1위?
네네.
그쵸. 이 정도 대결은 돼야 이천수가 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오늘 현역의 또 최고의 프리키커랑 프리킥하면 또 있지 않습니까, 저도.
아, 그럼요. 예.
그래서 한번 세기의 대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아까 제작진 설명으로는 아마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서 한 5번 정도 차는 거고, 그치? 아니면 너가 좋아하는 코스에서 5번 차는 거고, 골키퍼는 이제 각자.
아, 네네.
그럼 10번만 딱 차면 되는 거죠? 더 없어요?
화내는 거 없죠? <laughs> 뭐 너무 잘 먹었다고 또 화내고.
화 안 냅니다. 네가 놀려도 안 내.
아, 진짜죠?
놀려도 절대 화 안 낼 거예요.
아,
10번 차는 거죠? 나는 5개 정도 낼 것 같고.
10개 중에 5개요?
솔직히 난 되게 냉정한 사람이야.
아,
기훈이는 3개 정도 넣어서 5대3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저는 또 천수형급은 아니지만, 예, 천수형급은 아니지만 저도 한 5개 정도 놓고 천수형 제가 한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9개는 막는 걸로, 예, 골키퍼로.
네. 그렇죠. 네가, 그러니까 나 하나, 이은재도 3개 먹었는데, 안 봤구나.
예. 아, 그랬어요? 아, 여기서 했나요?
똑같아.
여기서 했어요? <laughs> 아, 그렇네.
공부자.
아, 여기.
그러면 같은 예상이 5골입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아시죠?
네.
네.
그러면 성공. 선생 먼저 하시면 제가, 예.
기훈이가 먼저 제가 막아야죠. 왜냐면 게스트 초대했을 때 한번 강추 한번 가봐야죠.
아니, 가위바위보 하시죠. <laughs>
아니, 뭐. 정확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까 밖에 짠 줄 알잖아. 가위바위보. 이게 내 차?
예, 먼저 차세요. 예, 먼저 차시고. 예, 예, 예.
하나씩이에요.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쫄리지?
아, 지금 첫 번째가 중요하니까.
야, 기훈아, 공 보이냐?
보이긴 해요, 살짝.
네?
<laughs> 아, 또.
오케이. 도전! 아! 세상! 와! 아! 세상!
야, 아시아의 베컴이라는 별명이 괜히 있습니까?
어느 쪽으로 차실 예정이신지?
저요? 한번 왼쪽으로 한번 차볼게요. 제 왼쪽. 예.
기훈아, 일로 찰 거잖아.
예, 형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일로는 벗어나요.
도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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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골대 맞았죠?
기가 막혀. 이거 손이 안 가네. 오케이. 1대0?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게 가면서도 손이 안 가는구나. 도전! 자세 낮춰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갔어? 오. 순발력이 살아있는데, 좋았어요. 1대0으로 끝날 것 같은데.
방금 킥은 충분히 예측 가능한.
아, 예, 지금, 예, 이런 킥은 충분하게, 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여기밖에 안 차요, 쟤는. 야, 기훈이 여기밖에 안 차요.
도전!
기훈아, 골대로 넣어라, 골대로.
네. 아까 깜짝 놀랐죠?
좀 놀랐어. <laughs> 살짝. <laughs> 야, 인사이드로 막았어.
아, 나도 엉덩이로 막았어야 되나?
인사이드로.
<laughs> 이쪽이요, 이쪽?
말을 아끼겠어.
<laughs> 이쪽, 이쪽, 이쪽.
세 번째. 와, 왜 안 나가? 상대 쫄았는데. <laughs> 야, 깊숙이 들어온다. 현역이라 확실히 순발력이 좋네. 문재영이 더 쉬운 것 같아. 기훈이 이쪽으로는 못 차. 내가 알아.
도전!
이쪽으로 못 차잖아.
끝까지. 와! <laughs> 골대는 아무 의미 없는데, 아.
야, 저는 은퇴를 했고요. 여긴 현역입니다. 확 감겨야 되는데.
됐어! 와! 됐어! 와! 일단 멈췄는데, 와. 와, 이제 들어와서 끝났다. 아, 이제 들어왔어요, 이제.
깜짝 놀랐네. 와, 깜짝 놀랐네. <laughs>
들어온 건데.
방금 약간 위험했던 것 같은데.
아, 위험했어요. 아, 지금 많이 위험해가지고.
아, 잘 들어왔어. 아, 끝난 건데. 일로 못 차잖아.
도전!
열어둘게.
끝까지 코스 보여줘. 쭈빼기! 아, 누구야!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일로 못 차잖아. <laughs> 아, 이윤아. 심리야. 프리킥은 심리다.
아, 용대형. 아씨.
도전! 다섯 번째. 아, 진짜 뭐하냐. 아, 발목.
도전!
아, 야. 아, 야, 거기 있었다, 야. <laughs> 뭐.
아, 뭐, 일단은 제가 이쪽에서는 시합 때도 안 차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오른발잡이들이 차니까, 예, 제가 주로 차는 곳으로 가면, 예, 그때도 좀 잘 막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래? 누가 차? 이쪽이지, 그치? 아, 이쪽은 이런 느낌, 아니, 이런 느낌 있어요.
천수 형이.
이쪽은 기훈이가 내가 했듯이 이 코스를 많이 차니까 그걸 예측하는데 저쪽은 양쪽 다 이제 코스가 되니까 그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1대0.
1대 0이다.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예. <laughs>
야, 어떻게든 니킨 넣어야 된다. 야, 후반전 첫 번째!
공이 안 보여.
뭐냐, 안 보이는데. 됐어. 들어가지! 들어가지! 뭐 안 들어왔어?
내가 빨라졌나?
와, 와, 안 보여, 안 보여. 와, 안 보여. 아, 코스를 보고 가야 되겠다.
도전!
여기잖아. 장난치지 마. 여기 일로 못 차잖아.
<laughs> 공이 안 살아가네, <laughs> 공이. 아, 이런 거 해줘야 돼요?
<laughs> 깜짝 놀라게 들어갈 겁니다, 이번에. 아, 깜짝 놀랐다, 야, 진짜로. 아, 그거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옛날 같으면 그냥 떨어졌는데요.
도전! 쭈빼기!
우와! 아, 나 맞췄냐?
아, 괜찮아. 나 맞췄어, 맞췄어. <laughs> 맞췄어, 맞췄어.
나 맞췄어? 을룡이 형, 제가 찰게요. 형님, 제가 찰게요. 자신 있다니까요. 네가 차봐. 오케이.
아, 진짜 왜 절로 안 가냐. 아.
처음에 골 개수를 너무 많이 잡았네요, 우리. <laughs> 네, 저도 그렇고.
5개 잡자.
그러니까 너무 많이 잡았어요, 우리. 아, 저는 오로지 한 골.
와, 먹을 뻔했어, 먹을 뻔했어. 와, 와, 속았어. 오, 야, 속았어, 속았어. 와. 점점 표정이 어두워져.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초반부터 질 거라 생각했어요.
아, 제 표정 좀 잡아주세요. 어두워져요.
이제 2개 남았죠? 아.
야, 여기서, 기훈아, 여기서 먹으면 끝이다, 넌.
네네네. 다이빙 뜰게요, 다이빙.
됐어! 됐어! 절로 가야지요. 저쪽으로. 아.
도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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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았네. 와, 야.
아!
도전! 됐어! 아! 됐어! 아! 야, 뭐한 놈이야! 뭐한 놈이냐고! 야, 뭐한 놈이야! 기현이, 여기서 넣으면은, 야, 연장전이요.
예, 마지막. 도전!
와! 와! 와!
<laughs> Yes!
와! 와!
<laughs> 아, 이거 세레모니 해야 되나요? <laughs> 세레모니 해야 되나요, 이거?
야! 오케이. 와! 와! 야, 저쪽으로만 갔어야 했는데, 아!
와, 그거 안 보여, 안 보여.
야, 요번에, 근데 인사이드 때린 거다.
예. <laughs> 제가 넣으면 이제 끝이에요, <laughs> 이거.
진짜야. 먹을 수밖에 없다. 와. 싸늘하다.
도전!
오, 씨발, 야, 이거 언제 먹어? 야. 오, 씨발, 야, 이거 언제 먹어? 야, 이거 언제 먹어? 와. 싸늘하다, 야. 오, 씨발, 야, 이거 언제 먹어? 야, 이거 언제 먹어? 와. 역시 염기훈이었다.
아, 아닙니다. 아, 힘든 경기였습니다, 오늘.
야, 역시 돈 110개가 그냥 한 거 아니었다. 염기훈 뭐 이런 거 있잖아. 또 후배를 이렇게 밟을 수가 없잖아요. 선배 입장에서.
아유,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내년 시즌에도 어시스트 10개 할 사람인데 좀 서로 살려줘야죠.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월드컵도 그렇고 대표팀도 그렇고 팀에서 항상 중요한 순간에 프리킥골을 항상 넣어줬던 형이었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보면 그런 형들 프리킥 하는 걸 보고 저도 배웠던 그 선수로서 오늘 조금 너무 제가 긴장됐는데 그래도 결국은 아까 천수 형이 했던 결과는 2대1로. <laughs> 결과.
양아치네? 하지만 난 한 명의 재물을 잡겠습니다. 양동현. 한 명은 깔고 가야지. 오늘 자존심상에서 다음 뭐가 있으면 양동현 같은 선수랑은 또 이길 수 있다. 기훈이 워낙 잘 차니까. 그렇게 마무리하고 싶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양동현 빨리 와.
이거 이제는 다 들어가지, 뭐, 이거, 뭐.